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부터 팔십 절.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맹세라.
우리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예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동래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신령이 강하였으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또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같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의인들, 거듭난 하나님 자녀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 후반절에 있는 사가랴의 예언송, 예언의 노래를 읽었습니다. 사가랴는 어, 세례 요한의 아버지입니다. 아비야 반열에 속한 제사장인데, 역대기를 읽어보면 다윗 왕 시대에 제사장들과 레위 족속들이 너무 많아서 그들을 그 하나님을 섬기는 제도를 정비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을 전부 어, 스물네 반으로 나눠서 반편성을 했어요. 스물네 반으로 나눴습니다. 그 아론의 손자가 스물네 명인데 그 손자를 조상으로 해서 그 스물네 반으로 나눴어요. 그 중에 아론의 손자 중에 아비야라는 손자가 있는데 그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사가랴가 성전에서 섬기는 순서가 돼서 그 성전에 들어가 섬길 때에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너와 네 아내 엘리사벳에게 아들이 있겠다. 나이가 많았는데 자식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아기를 갖게 돼갖고 드디어 낳았습니다. 그 사가랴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얻어서 낳은 자식이 바로 세례요한입니다. 그 세례요한을 낳고 나서 이렇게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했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하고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아 속량하시며. 먼저 사가랴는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해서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사랑을 나누길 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많은 선지자들에게 미리 자세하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이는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거룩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너희들을 내가 죄에서 구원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장 명료하게 얘기해 주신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특별히 아주 밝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사가랴의 그 찬송의 노래 가운데도 칠십삼 절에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맹세라 라고도 말씀하시고, 또 그 앞에는 그 육십구 절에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복음의, 에, 에, 복음을 통한 구원의 약속을 거룩한 선지자들에게 자세히 늘 말씀하신, 드디어 이제는 그 예언하신 말씀대로 구원의 사역을 성취하는 일이 시작된 겁니다. 그 일은 세례 요한에서부터 시작된 거죠. 세례 요한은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분입니다. 그는 비록 사람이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아주 위대한, 아주 중요한 조력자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세례 요한을 빼놓고는 우리 주님의 구원의 사역이 온전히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그는 그러면 세례 요한을 그럼 예수님하고 같은 레벨로 높이는 거냐? 그렇지는 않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 구원의 주인공이신데, 그 예수님이 인류 구원의 모든 역사를 완성하시는데 세례 요한은 아주 중대한 조력자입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조력자. 그를 지금 하나님의 약속대로, 언약의 말씀대로 그를 받아서 낳은 사가랴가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서 그 아이가, 즉 세례 요한이 앞으로 행할 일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칠십육 절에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예비하여. 이 세례 요한을 말하는 거예요. 이 아이. 그 아이를 받아들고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 즉 하나님의 선지자다. 그리고 구원자로 오실 예수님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예비할 거다. 이 말씀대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구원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그는 정말 그 나실인의 삶을 살면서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도를 선포하고 그들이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 길을 예비했습니다. 높은 산은 낮아지고 낮은 골짜기는 높아, 높이, 높이는, 즉 마음이 너무 교만해서 구원자를 바라지 않는 자들은 그 마음을 낮춰서 깨뜨려서 자기들도 구원자를 바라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라고 일깨워줬고, 또 마음이 너무 깨져서 나 같은 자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어, 나는 지옥 가야 마땅해 하고 절망했는 자들은 그 마음을 북돋아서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같이 나같이 부족하고 죄 많은 자들을 구원하시는 분이다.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신 분이다 라고 마음을 북돋아서 그들의 마음을 또 준비시켜요. 모든 사람의 마음에 구원자이신 그분이, 메시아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예비해 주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렇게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준비한 종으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사역을 돕는 조력자로 영혼들의 마음을 준비하고 또 자기 자신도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준비하고 있다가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드디어 오셔서 그가 조력자로서 예수님께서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없애는 일에 아주 중대한 역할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입니다. 여기 칠십칠 절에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게 하리니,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 성자 하나님이 육신 입고 오신 예수님이 이제 내일 모레 월요일 날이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 우리들에게 죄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주러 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 일에 세례요한이 아주 중요한 조력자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죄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 구원은 죄 사함을 받아야만 되어지는 겁니다. 죄 사함이 곧 구원입니다. 죄 사함으로 말미암, 말미암는다는 것은 인하여, 인하여, 어, 의하여 이런 뜻입니다. 죄 사함으로 인하여, 죄 사함으로 의하여. 죄 사함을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 겁니다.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교회 성도들은 뭐 너무 자주 들은 말이라서 그렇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의 뜻을 잘 모릅니다. 죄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 이 말씀은 만일 마음에 죄가 있다면 구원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마음에 죄가 남아있는 사람은 구원을 아직 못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냥 기독죄인이라고 그래요. 기독죄인. 그 사람들은 예수님 실컷 믿고 지옥에 갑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너무 분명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다.
죄 사함을 받아서 죄가 전혀 없는 의인들만 영생의 천국에 들어갑니다. 구원을 받은 겁니다. 구원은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겁니다. 죄 사함 받지 못한 사람 아직 구원 못 받은 겁니다. 너무 단순하고 분명한 진리인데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냥 헤매고 있어. 예수님 믿는데 막 헤매고 있어. 제가 오늘 일하다가 잠시 안마의자에 가서 쉴 때 이제 이렇게 휴대폰을 봐요. 휴대폰을 봤더니 예전에 나하고 친구였던 김, 뭐, 두 글자만 얘기. <laughs> 김용, 뭐, 선교사라고 하는 분이, 그, 뭐 하여튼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설교를 많이 해요. 그, 좋아요도 막 몇만 명씩 나오고 그렇게. 근데 그분이 올렸더라고요. 막 올려서 보니까 구, 좋아요가 열여덟 명밖에 안 돼, 내가 봤을 때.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로마서 육 장 말씀을 하는 거예요. 육 절, 칠 절 말씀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 이 말씀을 하는데 이분 얘기는 자기가 얼마나 비참하고 쓸모없고 더럽고 쓰레기 같은 존재인지를 깊이 인식해야 그때에 그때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때 깊이 자기가 정말 자기가 얼마나 더럽고 어? 구제불능의 존재인지를 깊이 인식한 후에, 그러기 전에는 보지 말래. 그런 후에 십자가를 바라보라. 그리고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혼자 돌아가신 게 아니고 내가 거기서 같이 돌아갔다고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거기 같이 죽었다. 그러면 죽었으니까 이 말씀대로 우리가 죄에게는 종노릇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해요. 희망사항이죠, 희망사항. 누가 그러고 싶지 않겠어요? 응? 기독교인들이 다 이 말씀 보면서 나도 죽고 싶어. 근데 안 죽어. 죽었다는 것이 와서 닿지도 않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왜? 이분이 이 얘기를 하려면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일 절을 이해를 못하니까 넘어뛰는 거야. 거듭나지 못한 설교자들은 자기가 이해가 안 된 게 넘어뛰고, 이해가 되는 부분 또 될 듯 말 듯한 거 붙잡고 막 용을 쓰는 거예요. 소나무 뿌리 뽑으면서.
우리는, 우리 옛사람은 실제로 예수님 안에서 같이 죽었습니다. 우리 거듭난 의인들은 이게 아무 용설 일이 아니야. 뭐 이렇게 막 그냥 자기를 쥐어박으면서 주저앉았다가 그때에 다 도달하면은 딱 쳐다봐야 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로마서 육 장 삼 절 말씀이 뭐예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 알지 못합니다. 이 말씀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가 전 인류의 육의 몸, 죄의 몸, 육, 옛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세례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냐면 세례 요한에게 세례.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조력자, 하나님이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사가랴를 통해서 보내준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가 여자의 몸에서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예수님이 증거했어요. 인류의 대표자로 세움받은 그가 예수님이 서른 살 되셔서 구원의 사역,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그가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있던 요단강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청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니, 예수님이 그에게 세례를 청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아주 준엄하게 명령했죠. 이제 허락하라. 이제는 내 머리에 손 얹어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자 세례요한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예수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세례가 바로 전 인류의 옛사람이 죄의 몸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세례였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삼 장을, 삼 절을 믿는 사람은 자기의 옛사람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세례를 예수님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우리 옛사람도 이미 주님 앞에 죽었다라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예? 사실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아무 어려울 게 없어. 막 용을 치다가 팍 하고 눈을 뜨고 바라봐야 될 것이 없어. 그래야만 자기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 같이 느껴질 것도 없고. 그거는 자기 최면입니다. 아무리 용을 써도 절대로 죄는 안 없어요. 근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그림이 또 나와야 돼. 그때 이 구약의 대속죄일의 제사가 장차 오실 좋은 일의 그림자라고 했는데 이 대속죄일의 제사처럼 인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대제사장 아론의 직계 후손인 세례 요한에게 안수의 방법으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전 인류의 죄허물이 그의 옛사람과 함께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 성경에 기록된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의 옛사람이 우리의 죄와 허물과 함께 십자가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 하고 피 흘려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이미 심판받고 없어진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죄의 몸이 멸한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임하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사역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댓글 써놨어요. 마침 내가 팍 폈을 때 그게 떠가지고 그거 벌써 지금 몇만 명 됐을 거예요. 그 사람 건 많이 떠요. 근데 내가 썼어요. 예수님은 성경에 물과 피로 임하셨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 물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그런 자들은, 십자가의 피만 주구장창 마시는 자들은 결코 죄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예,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기독교인들은 결코 죄가 있습니다. 왜? 반쪽짜리 복음을 믿기 때문에. 자전거에는 앞바퀴, 뒷바퀴, 몸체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앞바퀴를 떼버린 그런 자전거를 타려고 용을 써보세요. 탈 수 있나? 진리의 복음은 성령의 증거와 물의 증거와 피의 증거가 합하여 하나인 복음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니라. 이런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소경이 코끼리 만지듯 예수를 믿으니 그들이 예수님 시컷 믿고 지옥 가는 겁니다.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입니다. 죄가 마음에 있으면 구원 못 받은 겁니다. 진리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은 구원 못 받은 겁니다. 오늘 이 사가랴의 찬양 시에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 우리들은 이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영혼들, 여기 수미자매도 오셨네, 김수미자. 아직도 마음에 죄가 있다면 구원 못 받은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완전한 복음입니다. 물과 피의 복음입니다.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신 자 분인 예수님이 완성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물과 피의 복음입니다. 세례와 십자가로 완성된 복음입니다. 세례를 빼버리고 나면 앞바퀴 떼버린 자전거처럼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그걸 타고 달리려고 용을 쓰면 쓸수록 응? 예, 머리 깨지고 이빨 부러지고 <laughs> 다리 부러지고 그렇게 됩니다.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더욱더 심한 죄인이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온전하지 않은 복음을 믿기 때문에, 반쪽짜리 복음을 믿기 때문에, 앞바퀴 떼버린 자전거를 타려고 용을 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입어서 죄 사함 받고 흰눈같이 깨끗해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됐습니다. 여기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종신토록 우리 평생에 하나님 앞에 아무 두려움 없이, 심판받을 두려움 없이, 지옥 갈 두려움 없이 의와 성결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건데, 그렇게 된 것은 우리가 온전한 복음, 원형의 복음, 성경들의 복음을 믿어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죄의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인류에게 죄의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베풀어 오신 분이지, 칭의 교리로 땜빵 치러 오신 분이 아닌데, 칭의 교리가 뭡니까? 죄는 있지만 예수 믿으면 의롭다고 불러줄게. 사기입니다. 마귀가 지어낸 거짓 교리입니다. 우리에게 죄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렇게 베풀어 주러 오신 예수님의 기념일을 앞두고 우리에게 이런 큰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마쳤습니다.